또 한 가지 트렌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증발 아시죠? 증발. 물이 땅에서 대기로 움직이는 걸 증발이라고 하고 반대를 비라고 하죠. 그죠? 예, 증발하고 비는 반대입니다. 증발을 사람들이 비의 양은 쉽게 재는데 증발량도 사람들이 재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어떻게 재면 될까요? 사실은 측우기 반대로 하면 됩니다. 측우기는 빈통을 갖다 놓는 거고요. 증발량을 재려면 측우기 같은 데다 물을 채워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가서 얼마만큼 줄었는지 재면 되는 거죠. 그걸 증발 접시라고 하는데 이렇게 원래 있던 데서 눈금이 얼마 내려갔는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우리 지, 지구 온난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기온이 이제 올라갈 텐데 그러면 증발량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예, 따뜻하니까 많이 증발됐겠죠. 그죠? 예, 아마 그런 경향이 있을 것 같다. 근데 자료를 보면요. 예, 이런 거 증발 접시 갖고도 좋은 이제 학술지라 그러죠. 저널에 쓸 수 있습니다. 이거 네이처에 나온 논문이에요. 시베리아하고 미국에서 이제 설치되어 있는 증발 접시를 봤는데 어, 줄어들고 있어요. 반, 우리 생각하고 완전히 반대죠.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증발의 역설이라고 합니다. 예, 이건 우리나라 자료인데 우리나라도 줄고 있어요. 그게 막 설명이 어렵죠. 아, 늘어나야 되는데 반대로 되고 있고 전부, 전부 역설입니다. 예, 이건 중국 자료고 거의 다 줄고 있습니다. 그럼 왜 주느냐?